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일 쪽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은혜 받고 갑시다. 꼭 은혜 받고 갑시다. 아, 귀한 시간 왔는데 그냥 돌아가면 그렇잖아요. 한 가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가야 아, 얼마나 의미 있는 시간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우리 주일날 이렇게 뭐 여섯 시간, 뭐 다섯 시간 하잖아요. 그럼 사실 나누기 칠로 하면 얼마 안 돼요. 그러면 하루 세 끼 드시는, 우리 세 끼 드시는 분 하루에 두 끼 드시는 분, 한 끼 드시는 분, 아, 있죠. 근데 이제 우리는 때 되면 다 먹잖아요. 근데 아, 하늘의 양식을 먹는데 그 먹는 시간이 사실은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을 어떻게 은혜를 받느냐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시간을 많이 투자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시간이 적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 가지 깨닫고 간다면 그것이 우리 인생의 좌표가 되고 인생의 디딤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꼭 하나님 말씀을 깨닫길 바랍니다. 어거스틴이요, 이 젊을 때 얼마나 방탕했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 십 대 때 벌써 사생활을 낳았어요. 그래가지고 사생활을 낳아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졌죠. 엄마 모니카 여사는 얼마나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는지 몰라요. 근데 그 와중에 엠브로스라는 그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암브로시우스라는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가 인생이 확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하나 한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나의 기초가 되고 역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말씀을 들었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적게 들었다고 나쁜 것도 아니고 또 적게 들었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많이 들었다고 나쁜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순간, 어느 시간, 어떤 타임에 하나님의 역사가 딱 일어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오늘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했는데 왜 돌아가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이 호세아는 선지자였거든요. 근데 선지자 했는데 결혼을 했어요. 근데 결혼할 때 그 여자랑 여, 그 아내가 된 여인이 어떻게 하냐면 바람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도망갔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선지자인데 호세아가. 그래가지고 하나님 뭐라고 했게요? 야, 이제 그 여자 정리하고 너 혼자 하나님을 잘 섬겨라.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야, 다시 데려와 한 거예요. 근데 이 아내가 어디 있냐면 술집에 팔려가지고 그냥은 못 데리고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을 줘야 돼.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빚을 얻었는지 뭘 했는지 하여간 그 빚에 의해서 팔려갔나 봐요. 그래가지고 호세아가 왜요? 하나님 명령이에요. 너 데리고 와 하니까 어떻게 해요? 하는 명령인데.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돈을 주고 그 아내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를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제 오늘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설명하시면서 하는 말씀이 뭐냐면 이스라엘이 꼭 이 호세아의 아내와 같다는 거예요. 결혼을 했는데 이 결혼한 이 여, 여인이 말이지 바람을 난 거예요. 남의 남자가 좋아가지고 도망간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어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도 없이도 살 수 있구만 하고서 딴 걸 쳐다본 거예요. 바알, 아세라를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했게 돼요? 이것들 봐라. 안 돌아와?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돌아오라고 값을 주고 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신 거죠. 그래가지고 그 호세아는 그런 뜻으로 이 호세아 선지자는 이 그런 일들을 벌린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꼭 예표해가지고 내가 너희를 구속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너가 너가 팔려갔는데 그 몸값을 주고 내가 다시 사왔다는 거예요. 이게 구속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뭐라고 했냐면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했습니다. 일 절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그 하나님을 배신하고 도망갔는데 하나님 그냥 두겠습니까? 치셨어. 그래가지고 상처도 나고 도로 그 저기 몽둥이에 맞아가지고 뭐 피 철철 나오고 그럴 때 하나님이 돌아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아, 잘, 한 대 얻어맞고 아, 잘못했구나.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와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어 하면 하나님이 보내면 나가! 다시 오지 마! 이런 게 아니라 왔구나 드디어. 그래가지고 싸매주시고 꼬매주시고 다친 데 치료해줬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배신하고 도망가면 가면 하나님의 매를 맞거든요. 그럼 매, 맞은 다음에 어떻게 하냐? 천부여 의지 없어 와요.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냐? 내쫓은 게 아니고 내쫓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다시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이 신약의 말씀과 똑같아요. 이 첫째 아들은 아버지 밑에서 열심히 일만 하고, 둘째 아들은 뭐냐? 아버지, 아버지 돌아가시면 나한테 유산 줄 거 있잖아요. 나한테 주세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원래 돌에 맞아 죽어야 되거든요, 이 아들을. 근데 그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사랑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거 소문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재산을 얼른 떼가지고 이 아들을 줬어요. 근데 이 아들이 가서 사업한답시고 막 친구들이랑 가서 으쌰으쌰 해가지고 지화자 해가면서 놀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돈이 남아나나요? 아무것도 없어지잖아요. 점점점. 그래 나중에는 어떻게 하냐면 비, 비디오에 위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파산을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돼지들이면 쥐엄 열매가 있거든요. 돼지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라도 먹어야 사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때 이 아들이 생각하기를 뭐냐면, 아버지 집에는 말이야 종들은 굶지도 않는데 나는 이게 뭐냐. 그래서 아버지 집이 생각난 거예요. 그때사. 그래서 아버지 집에 돌아갑니다. 근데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오기만 해봐라. 칼을 갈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막 문을 대다, 문을 쳐다보면서 이놈이 언제 오나, 어제나 오늘이나 오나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아들이 초췌한 이만 온 오물을 다 뒤집어서 초췌한 모습으로 저 멀리서 터벅터벅 걸어오는 거예요. 아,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야, 저문 못 들어오게 문 닫아라! 이런 게 아니라 버선발로 뛰어가서 그 아들을 얼싸는 거예요. 온 흙이 묻고 초췌하고 냄새나는 그 아들을 다 껴안고 아들에게 가락지 끼워주고 잔치하겠다고 얘 목욕시켜라고 다 해가지고, 그랬더니 이 아들이 뭐, 아버지한테 뭐라, 아버지 저는 아들 자격이 없어요. 그냥 종으로만으로 데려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슴이 뭐예요? 메어지죠.
아니, 보통 아들 그러거든요. 잘못하고 들어와가지고 아버지, 제가 뭘 잘못했어요? <laughs> 이럴 텐데 <laughs> 이 둘째 아들은 뭐냐면 잘못했어요. 그런 거예요. 제가 아버지 집에 아들은 안 되고 종이라도 있긴 있을 테니까 아버지 저를 걷어주세요 이러거든요. 그럴 때 아버지가 그를 안아주고 가락지, 가락지 낀다는 것은 아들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잔치하죠. 하나님 꼭 그렇다는 거예요. 자신을 배반하고 등에 칼을 꽂고 도망간 놈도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키고 돌아오면 그 상처를 싸매주시고 그의 병을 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육 장 일 절인 거예요. 얼마나 은혜입니까? 비록 내가 믿음이 없어가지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살렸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기 때문에 우리를 그 예수님을 보고 우리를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는 하찮은 존재죠. 쓸모없는 인간입니다. 그러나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죽으심의 가치가 나를 주님이 기다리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상태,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남들이 볼 때는 하찮은 것 같고 아무것도 쓸모없는 인간 같지만 여러분은 자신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돌아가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누구보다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서 못을 박기까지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죽음으로 내몰면서 우리를 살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예요? 그 사랑이 있는 거예요. 아들과 바꾼 아들이에요. 내가. 내가 예수님과 바꾼 사람이에요. 그러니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얼마나 귀하냐고요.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얼마나 귀하냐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싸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로 낫게 하신다는 거예요. 채찍으로 찢으셨지만, 채찍으로 맞게 했지만 다시 그것을 치료하고 회복시키신다 하는 겁니다. 그게 먼 날이 아니에요. 오늘 이 절 말씀 볼까요? 이 절 보여주세요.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여러분, 우리를 살리는데 앞으로 한 십 일 후에 살릴 거야. 그게 아니야. 이틀 후에. 내일이잖아요. 이틀 후면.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릴 거예요. 셋째 날 우리를 일으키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하는데 바로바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즉시로, 즉시로 하신다는 거예요.
먼, 먼 날이 못 돼서 해줄게가 아니에요. 내가 당장 해줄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돼요. 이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삼 절이 뭐라고 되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나의 나탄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니라 하니라. 아멘. 예. 하나님을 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역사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이시잖아요. 그죠? 믿습니까? 예. 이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 누굽니까? 하나님인 거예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아, 사귀는 사람이 있는데 누군지 몰라. 뭐, 좋아하는 것도 몰라. 먹을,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뭘 먹고 싶은지도 모르고 말이지. 그런다면 그게 사귀는 사이예요? 아무 관계도 아닙니다. 그것도 모른다면. 우리 아내가 좋아하는 거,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는 거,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거 다 꿰고 있겠죠. 그래서 중요한 날마다 아유 이거 먹으러 갑시다, 저거 먹으러 갑시다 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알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뭘 좋아하는지, 하나님이 뭘 하고 싶어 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계획하고 싶어 하시는지를 여러분 분명히 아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알다는 것은 야다예요. 부부가 결혼하면 어떻게 됩니까? 한 입을 덮고 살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안다는 거는 아 그렇구나가 아니에요. 체험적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걸 힘써 알자. 하나님을 믿는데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래. 아 그래, 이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체험하면서 살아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하나님 말씀은 어 그러네. 아 지식적으로요. 이 그 뭐야 알게 되는 그런 그런 단계의 앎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데 체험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거예요. 그거 더 힘써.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록된 대로 나의 삶을 살아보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힘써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거고 나는 내 인생은 나의 거야 라고 한다면 그걸 하나님을 힘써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힘써 안다는 말은 뭐냐면 그 말씀이 내 삶에서 한번 행동으로 옮겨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이렇고 난 내 뜻은 이건데 내 뜻대로 살랍니다. 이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알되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거예요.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데, 응답하신 하나님이라는데 어떻게 나에게 응답하셨나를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거예요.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을 여러 가지 열어, 열어놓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나님 저거 필요해요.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셔야죠. 하나님 이거, 하나님 빵꾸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면서 기도하면서 갈 때 그걸 체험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신앙은 그렇게 하지 않네요. 체험적으로 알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알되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러분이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새벽에 빛이 딱 해가 뜨잖아요. 그럼 빛이 어때요? 밝죠? 아, 빛은 밝구나. 알게 되잖아요. 안 그런가요? <laughs> 여러분, 불 다 끄면 어두컴컴하잖아요. 근데 불을 딱 켜면 아, 환하구나. 아, 빛은 뭐예요? 밝구나. 이렇게 알게 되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을 알아라는 거예요. 어? 비가 오네? 그러면 뭐, 대, 지, 대, 지면이 어떻게 됩니까? 젖죠. 그것처럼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거예요. 비 오면 땅이 안 젖는 그런 비가 있습니까? 없죠. 요즘 아스팔트는요, <laughs> 비가 왔잖아요. 그럼 해가 뜨잖아? 다 말라버리더라고요. 얼마나 뜨거운지. 근데 비가 오잖아요. 그럼 지면이 다 젖어요. 이슬비가 오잖아요. 이슬비가 와도 젖어요. 비는 땅을 적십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을 알되 비가 오면 적시는 것처럼 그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거예요. 늦은 비가 오면 곡식들이 잘 자랍니다. 태풍이 오면 곡식이 쓰러지지만 비가 오면 적셔서 그 곡식이 잘 되는 거예요. 새벽에 빛이 탁 올라오면 아, 밝구나, 환하구나, 와, 멋있다, 예쁘다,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근데 뜨거운 여름에, 한여름에 태양을 보고 이야, 아름답구나, 그런 사람이 있어요? 으, 뜨거워. 그래서 우산을 쓰든지 그늘로 가고 싶지. 하나님을 여러분 새벽, 새벽빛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같이 알아가라는 거예요.
그런 자연 현상도 우리 대, 모든 지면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 알죠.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체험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구하라. 그럼 주실 것이요. 매일 얘기하면 뭐해? 안 해. 구하지도 않아. 찾지도 않아. 두드리지도 않아. 그래 열리겠어요? 문이? 여러분 밖에 서가지고 초인종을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안 눌러 가만히 있어. 그럼 문이 열립니까? 에? 안 열립니다. 저희, 저희 가자에 누리의원이 있거든요. 자동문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 그 보통 이제 병원 가면 자동문이거든요. 그럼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야 돼. 근데 안 눌러 가만히 있어. 그럼 문이 열려요? 안에서 보고 어, 누가 왔나 하고 열어주지 않는 한 문 절대 안 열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버튼 누르는 시늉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느 날 엘리베이터 탔는데 저도 안 누르고 거기 탄 사람들이 다 안 눌렀어. 한참 있는데 왜 안, 왜 안 도착하지? <laughs> 보니까 아무도 안 누르고 있어요. 네. <laughs> 몇 층 몇 층 이제 엘리베이터 누르잖아요. 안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 엘리베이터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밖에서 누가 탈라고 딱 눌렀더니 쫙 <laughs> 다시 일 층이야. 어? 다시 갔다 왔나? 가장 미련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하나님은 우리를 체험하도록 하시길 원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저희 엘리베이터 안에서 버튼, 버튼 안 누르는 것 같은 일을 한다는 거예요. 답답하죠. 하나님. 눌러! 그럼 열릴 텐데. 눌러라! 하는데도 안 누르거든요. 바보 같죠? 오뚝이야. 남들이 눌러서 보, 보, 보게 봐도 안, 안 눌러요. 아, 저 사람 기도해서 응답받는데도 아, 하나님 응답하셨구나. 말로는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자기는 안 해. 그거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싸매시고 나 도로 낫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 힘써 하시길 바랍니다. 비 오면 땅이 다 젖잖아요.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아는데 그래도 비 오기를 향하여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체험하지 않는 겁니다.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풍성함이 있어요. 제가 왜 매일 빵긋빵긋 웃는지 아세요? 부족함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부족한 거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뭐예요? 아, 채워주시겠지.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겠지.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빵긋빵긋 웃는 겁니다. 뭐 매일 저, 저라고 좋은 일만 있겠어요? 그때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 아, 목사님 무슨 즐거운 일이 그렇게 많니? 얼굴이 늘 해피하다는 거예요. 저 늘 해피하지 않습니다. 근데 해피하지 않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아, 하나님이 역사하실 텐데, 아, 이쯤 돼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일들을 받고 체험하고 알았기 때문에, 아, 하나님 그때쯤 하실 거야. 아, 기다리면 되는 거야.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자꾸 자꾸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볼 기회를 딱 보여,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피한 거예요. 기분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해피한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앞으로 이렇게 해주실 거니까 할렐루야. 좋은 거예요, 그냥. 그런 소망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런 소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앞으로 이렇게 인도하실 것이고 저렇게 역사하실 거죠. 이쪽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 도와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고 분명히 알기 때문에, 아, 뭐 지금 조금 어렵고 지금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오케이, 괜찮아요. 왜? 하나님 도와주실 건데 뭐. 절대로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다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내 오른손을 붙들리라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왜 우리는 막 걱정이 태산이죠. 하나님 어떡하냐고. 도와주세요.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큰일 났을 때 다른 거 쳐다보지 않고 주님 바라보고 무릎 꿇고 앉아 있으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급 처방을 해주세요. 그래서 그 고개를 넘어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하나씩 넘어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에? 힘써 깊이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오후에 주님 앞에 와 주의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주여, 은혜를 주셔서 주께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